Hi, 안녕하십니까, 조은체형입니다. 자, 요즘 웃을 일이 별로 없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활짝 웃을 수 있게, 그래서 이마에 주름을 좀 쫙 펴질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제가 미리 지금 이 우리 미간에다가 미리 테이핑을 하나 살짝 붙여놨죠. 제가 이제 요건 붙이기가 좀 불편할 것 같아서 미리 거울을 보고 살짝 붙이고 지금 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요, 지금 제가 코에다 하나 붙인 것처럼 이렇게 길이가 5cm에 요 폭이 2cm짜리 하나가 있으면 되고요. 자, 또 하나는 길이가 10cm에 폭이 2.5cm입니다. 5cm짜리 테이핑을 반으로 절단을 한 겁니다. 10cm로 잘라서 반을 절단했는데, 이렇게 자른 이유는 제 주름의 요 폭을 본 거예요. 제 이마 주름 있는 폭을 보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마 주름이 좀 넓게 돼 있는 분들은 그 주름 높이만큼 조금 더 얘를 키우셔도 됩니다. 폭을 뭐 3cm, 4cm 이렇게 조금 넓게 잡으셔도 됩니다. 이건 제 기준에 맞춘 거니까 자기 이마 주름 폭에 맞춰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길이는 거의 10cm면 거의 맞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붙이는 방법은, 자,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서 가운데를 쭉 찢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붙이고자 하는 곳에다가 가운데 부분부터 이렇게 예쁘게 잘 붙여 주십시오. 미리 제가 요걸 해놓은 이유는 미간에 있는 주름으로 인해서 우리 이마의 주름 보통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주름이 생기는 거잖아요. 눈을 치켜뜬다든가 이러면서. 그래서 미리 치켜 떠지지 못하게 살짝 당겨서 늘려준 거예요. 늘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옆쪽으로 쭉 테이핑을 그냥 뭐 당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붙이셔도 돼요. 네. 굳이 이렇게 막 당기지 않은 상태로 그냥 편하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제 우리가 이마 주름은 대부분이 이런 세로 주름이 아니라 가로 주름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마 주름이 좀 깊은 분들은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안으로, 세로 주름이 만들어지게 이렇게 살짝 살짝씩 움직여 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시면 아무래도 이마 주름이 좀 펴지고, 근육이 항상 위아래로만 이렇게 움직이는데 얘를 이렇게 가로로, 그쵸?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마 주름이 조금 개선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 영상을 보면서 제 주위 친구분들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그래요. 야, 너 진짜 이마에 주름살 많이 펴졌다.
또 팔자주름도 그렇고 정말 많이 펴졌는데 진짜 그게 테이핑의 효과냐 그러는데 저 테이핑 이외의 거 별로 하는 거 없습니다. 정말 테이핑으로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꾸준히 저처럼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아마 저보다 효과를 더 잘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이런 걱정을 하세요. 얼굴 피부가 굉장히 약한데 이런 데다 이렇게 테이핑을 붙이면 어떠냐라고 하시는데 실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얼굴 피부 조직이요, 그렇게 연약한 피부, 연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우리가 햇빛에 뭐에 이렇게 자극을 받기 때문에 의외로 얼굴에 있는 이 피부 조직들이 정말 연한 이 눈가, 눈 주위에 아주 연한 근육들을 빼고는요, 웬만한 피부보다도 사실은 더 튼튼합니다. 예, 외부 자극을 항상 제일 많이 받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해서 이렇게 먼저 다 붙이는 게 미간에 있는 것들을 쭉 이렇게 당겨서 살짝 붙이시고요. 이마에 주름이 이렇게 좀 펴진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다 가볍게 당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로 붙여주시고, 이렇게 운동을 손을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세로 주름이 잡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가로 주름 있는 것들을 좀 이렇게 원만하게 펴질 수 있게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특히 이제 낮에는 좀 불편하시겠지만 밤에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하고 주무시면 이마의 주름 개선되는 거를 본인들이 아마 많이 느끼실 겁니다. 꾸준히 하셔서 이마의 주름살이 쫙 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언제부터? 바로 지금. Right now, never stop. 뭔 얘기인지 아시죠? 절대 멈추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하십시오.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